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토요일 저녁입니다. 야곱이 고향을 떠나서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라헬을 얻기 위해 14년이라는 세월을 쏟아 부었습니다. 그 14년의 시간은 약속의 시간이었습니다. 그 약속은 라헬을 얻기 위한 시간이었죠. 이 14년의 세월이 흘러 라헬을 얻기는 하였지만 14년의 시간이 결코 쉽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이제 그 세월이 지나고 야곱은 고향으로 돌아오기 위해 귀향을 결심합니다. 귀향을 결심하는 그 야곱이 14년의 세월을 얼마나 힘겹게 살아왔는지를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0장 26절 말씀을 보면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내게 주시어 나로 가게 하소서. 내가 외삼촌에게 한 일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내가 아내를 얻은 것도 내가 자식을 얻은 것도 힘들게 일해서 얻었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물론 사랑 때문에 14년의 시간을 쏟아부었지만 그 사랑 때문에 쏟아부은 14년의 시간이 결코 만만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내가 외삼촌에게서 일하고 얻은 처자를 이제는 내가 데리고 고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럴 때 라반이 뜻밖의 반응을 보입니다. 27절의 말씀을 보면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겠다고 하는 이 야곱을 외삼촌 라반이 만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좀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이 있는데, 외삼촌 라반이 야곱으로 인하여서 복을 얻었다는 것이죠. 이것은 우연히 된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미 28장에서 살펴본 대로 하나님이 그 베델에서 야곱에게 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이 실현된 것을 의미합니다. 28장 14절에서 어떤 말씀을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셨습니까? 너로 인하여 모든 족속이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야곱으로 인하여 지금 외삼촌 라반의 집이 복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성경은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데, 하나님은 약속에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그 말씀, 어떤 말씀도 실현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얼마나 많은 실현들을 우리는 하게 됩니까? 오늘은 마음이 그랬어요. 그래서 그 약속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우리에겐 참 많지요. 그 약속을 할 당시는 그 약속을 지키고 싶었지만 마음이 변해서 그 약속을 지키지 못하기도 하고, 그 약속을 지켜낼 힘이 없어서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경우도 우리에겐 비일비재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이 약속한 것을 실현시켜 가신다. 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신앙이 무엇입니까? 신앙은 약속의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신앙입니다. 신앙은 무엇입니까? 신앙은 그 하나님의 약속이 내게 성취되는 것을 기다리는 것, 그것이 신앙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면서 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기대하셨습니까? 내 삶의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든지 간에 내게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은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으셨습니까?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을 다시 한번 주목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의 사실을 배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신실한 하나님이신 반면에 야곱은 어떤 존재였는가? 신실하신 하나님 편에서 야곱은 어떤 위치에 있었는가? 하나님의 축복을 전달하는 축복의 전달자였습니다.
외삼촌 라반이 하는 이야기를 다시 우리가 기억해 보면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을 주신 줄 내가 깨달았노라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이 복의 수여자는 누굽니까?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야곱이 복을 창출해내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복은 하나님으로부터 옵니다. 하나님이 하늘의 문을 걸어 잠그시면 이 땅에 복을 누릴 자는 없어지고 맙니다. 여호와께서 복을 주시는데 그 복 주시는 하나님이 복의 전달자로 야곱을 쓰고 계십니다. 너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복의 수혜자는 누굽니까? 바로 라반이지요. 내게 복을 주신 줄을 아노라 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복의 수여자이시고 그 복을 하나님은 야곱이라고 하는 복의 전달자로 전달을 하시고 야곱을 통하여 전달하는 이 복이 라반에게 전달이 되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라반이 이 사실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참 지혜입니다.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분이요, 그 복이 야곱으로 통하여서 내게 주어졌다는 사실을 깨달은 이 라반은 지혜로운 사람이었습니다. 만일에 이 사실을 라반이 알지 못했더라면 야곱을 그냥 보냈을 것입니다. 고향으로 돌아가겠다고 하는 그 야곱을 붙들지 않았을 거예요. 그러나 라반은 하나님이 야곱을 통하여 내게 복 주셨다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그 야곱을 보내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우리에게 이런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어떤 통로를 통하여 내게 복이 오는가를 알아야 우리는 그 복을 전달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미련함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복을 주시는 복의 수여자라는 사실을 모를 뿐 아니라 그 하나님이 어떤 통로를 통하여서 내게 복을 전달하시는가, 무엇을 통하여 내게 하나님이 복 주시는가를 알지 못하는 것이 미련함이죠. 그런데 이것은 라반이 안 것뿐만 아니라 야곱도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이 외삼촌 집에 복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을 야곱도 알았어요. 30절 말씀을 보면 야곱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삼촌의 집에 오기 전에는 지금처럼 이러지 않았는데 내가 삼촌의 집에 온 이후에는 삼촌의 재산이 2배로 늘어났습니다라고 야곱이 말해요.
야곱이 이 집에 오기 전과 후는 확연하게 달라졌던 것입니다. 여러분, 복의 전달자가 있는가 하면 복의 수혜자가 있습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바로 성공의 비결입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으로부터 이 약속을 받았던 야곱이 그럼 이 약속을 붙들고 어떻게 살았느냐? 하나님이 내게 복 주실 것을 믿고 그 복이 내게 자연스럽게 임하기만을 막연하게 기다렸느냐? 그렇지 않아요. 야곱은 최선을 다합니다. 29절 말씀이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외삼촌에게 하는 말이죠. 내가 어떻게 외삼촌을 섬겼는지, 어떻게 외삼촌의 가축을 쳤는지 외삼촌이 아시나이다. 그러니까 이 말은 내가 최선을 다했다는 말이죠. 우리 주변에는 복을 받기는 간절히 원하지만 최선을 다하지 않는 게으른 사람들도 있습니다. 복을 받기는 원하지만 그 복 주시는 하나님을 향해서 최선을 다하지 못하고 그 하나님이 복 주시는 그 통로를 찾기 위해 최선을 다하지 못하는 게으름이 있을 수 있죠. 그래서 골로새서 3장 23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이야기죠. 하나님께 하듯이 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살아야 될 삶의 태도입니다. 그럼 야곱은 라반을 위해서만 최선을 다했고 복은 외삼촌 라반만 받았을까요? 아닙니다. 좀 뛰어넘어서 창세기 32장에 가보면 32장 10절에 야곱이 어떤 복을 받았는가를 기록해 두었어요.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지금 고향으로 돌아가면서 야곱이 하는 고백입니다. 내가 고향을 떠나올 때는 지팡이 하나만 들고 왔는데 지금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는 내 재산이 엄청나게 불어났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우리는 열심과 최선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나와 나로 말미암아 또 다른 그 누구가 복을 받게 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인이 살아야 될 삶이요, 우리 약속의 사람들이 살아야 될 당연한 삶의 태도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 비추어서 오늘 하루 나는 어떻게 살았는지, 이 밤이 지나고나 내일 부활의 주일을 맞이할 때 나는 어떻게 그 주일을 맞이해야 될지, 다시 한번 우리를 살피는 귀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내일 부활의 아침, 부활주일의 예배에서 우리 모두가 최선을 다하여서 예배를 통하여 복주시는 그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이 말씀으로 찾아오셔서 우리를 권고하시며 깨닫게 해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복이 오며 그 복이 우리에게 전달되는 통로가 있다는 것을 알게 하시고, 우리가 그 복을 받아 누리는 수혜자가 될 뿐만 아니라 그 복을 나누는 축복의 전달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았다면 그 약속의 성취를 기대하며 최선을 다하여 사는 우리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